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 오십육 쪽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구 절 신약 오십육 쪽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열두를 세우셨으니, 열두를 세우셨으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낸 우리 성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능력으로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주말 농장 있나요? 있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주말 농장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평 정도 분양을 받았습니다. 처음 딱 그 다섯 평을 보니까 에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실 한 주, 두 주 지나고 나니까요, 그 다섯 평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더라고요.
가장 어려웠던 것은 풀입니다. 갈 때마다 풀이 돋아서 그것을 뽑고 또 갈고 하는 일이 무척 힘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평 쉽게 볼 일이 아닙니다. 작지만 결코 작지 않았다라는 그 기억이 있습니다. 이 텃밭을 갈굴 때, 가꿀 때 자녀들과 같이 가요. 그렇죠? 그러면 그냥 맨 땅인데 막 삽으로 곡괭이로 막 팝니다. 그러면 돌멩이가 나오고 아이들은 그 돌멩이 하나 나오면요, 서로 치우겠다고 막 가서 들고 옮기고 난리 법석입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모형으로 된 모종삽 이런 것으로 막 아빠 도와준다고 엄마 도와준다고 그렇게 애쓰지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이마에 땀이 흐릅니다. 그러면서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아이들과 같이 하는 게 빨라요? 아빠가 혼자서 후다닥 하는 게 더 빨라요? 아빠가 혼자서 후다닥 하는 게 훨씬 빨라요. 그런데 왜 아이들과 같이 하지요? 같이 땅을 파고 또 땀을 흘리면서 그 속에서 서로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아빠 혼자에서 더 빠르지만 자녀들과 함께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 텃밭에 토마토, 상추, 깻잎, 또 고추대에서 열리는 고추, 시간마다 흘러갈 때마다 고추가 빨개지는 것을 보면서 또 그런 것들을 채, 재배하면서 같이 걷어들이면서 누렸던 그 기쁨이 무척 컸습니다. 자, 함께 고생하고 함께 추수하면서 그 기쁨을 누리는 거죠. 같이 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세요. 예수님께서 혼자 능력 행하시고 그 많은 사람들의 치유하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 예수님 혼자 해도 충분합니다. 더 효과가 있지요. 수천 명, 수만 명도 예수님께서 해주실 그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굳이 제자들을 세우십니다. 근데 왜 제자를 세우실까요? 텃밭을 일구고 또 함께 추수하는 기쁨을 누리는 것처럼 같이 하는 그 기쁨을 누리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 한 영혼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전도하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분명 그 안에는 같이 땀 흘리는 것이 있어요. 같이 눈물도 쏟지요.
같이 즐거워하기도 하지만 어느 때는 그 성도의 그 아픔, 그 눈물을 같이 품고 고난을 함께 당하기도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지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시고 제자로 세우셨습니다. 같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제자들을 부르신 겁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시고 함께 같이 바닷가로 가십니다. 갈 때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 사람들을 가운데 보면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특별히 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던 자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예수님의 한 말씀만 해주시면 치유되겠다, 낫겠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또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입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떠한 말씀을 전하는가 호기심으로, 때로는 시기심, 열등감, 우월감을 가지고 예수님을 경계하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하나 주목하면서 주의하면서 지켜보던 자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나온 자들이 있지요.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귀신 들린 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자가 아니라 그 귀신, 그 안에 들렸던 더러운 귀신이 예수님을 단번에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더러운 귀신은 뭐예요? 깨끗한 귀신도 있고 더러운 귀신도 있고 이런 뜻이 아니지요. 더럽다라는 것은 강조하는 거지요. 정말 악한 귀신이 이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귀신이 예수님을 바라보자마자 자신보다 더 큰 권세, 큰 능력이 있음을 알고 단번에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고백을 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거지요. 예수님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 귀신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둘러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자, 보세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달라요. 귀신들도 귀신같이 안다고 하잖아요. 근데 아는 거예요. 믿는 건 다르지요. 이들은 하나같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병을 가지고, 병 고칠 목적을 가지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호기심, 시기심으로 나왔어요. 귀신들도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근데 나온 목적이 뭐예요? 하나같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알고 싶어서 예수님께 나온 자들입니다. 필요한 것을 위해서 나온 자들입니다. 이들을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무리라고 합니다. 무리. 무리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온 자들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다른 그룹을 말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이 있지요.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바다도 좋아하시고 산도 좋아하세요. 특히 이 자리에 산을 무척 싫어하는 분이 한 분 계신 줄 알아요. 산이라면 질색팔색이지요. 오히려 바닷가가 좋다 하지요. 근데 예수님은요, 바닷가에서 만나셨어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바닷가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온 자들의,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거리를 두십니다. 그들이 다칠까봐, 밀다가 넘어질까봐 예수님께서는 배에 타셔서 거리를 잠깐 배를 띄우시고 그들을 잠시 멀리 하세요. 근데 산에 올라가실 때에는요, 같이 합니다. 거리두기가 아니라 같이 하기입니다. 올라가시는데 어떤 자들과 함께 올라가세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다. 여기서 자기가 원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말씀, 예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그 행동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뜻하신 바가 있는 자들을 부르셨다. 무리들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제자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들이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그 자리에 부른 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고생하는 것, 땀 흘리는 것 주저하지 않으셨고, 또한 예수님이 부르는 그 자리로 그곳이 어느 곳이든지 바다든지 산이든지 함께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주님의 부르심이요, 주님의 목적하신 바, 주님이 우리 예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부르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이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다. 주님의 뜻이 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그 걸음 속에 함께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사 절, 십육 절 두 절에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십사 절 우리 서, 서, 서두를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어요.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네, 감사해요. 열두를 세우셨다. 여기서 세웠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뜻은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창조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진흙을 빚어서 만드셨잖아요. 그것처럼 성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열두를 만드시고 그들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도 창조주로서 열두를 만드시고 창조하시는 거예요. 열두 명의 제자는 다름이 아니라 교회를 말씀합니다. 왜 열둘이죠? 열두라면 떠오른 게 뭐예요? 구약의 열두 지파지요. 열두 지파를 통해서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이 되도록 그 열두 지파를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열두 제자를 통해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 삼기를 원하시는 그 뜻을 이 열두 제자를 통해서 이뤄가시는 거예요. 열두 제자는 교회입니다. 에클레시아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통해서 교회를 빚으시고 교회를 만드시고 교회를 창조하시는 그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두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십사 절 후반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십오 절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세 가지예요. 열두를 세우신, 창조하신, 교회를 빚어내신 예수님의 그 목적, 그 목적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와 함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삼 년 동안 함께하면서 제자가 되게 하십니다. 말을 배우고 행동, 성품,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지, 또 영혼을 바라보는 그 은혜, 기도하는 법, 말씀을 깨닫고 가르치는 법, 그래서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배울 수 있도록 곁에 두셨습니다. 두 번째는 보내시고 또 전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삼 년 동안 배웠던 거 그냥 혼자 좋은 것이 아니라 이것을 전하는 것이요. 영혼 구원에 힘쓰고 또 애쓰는 것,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것을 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 보니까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자, 전도의 일이 무슨 뜻이에요? 그냥 육적인 일들이 아니에요. 육신을 고쳐내는 것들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과 직결, 연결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오래전에 닭장 안에, 시골에 가면 닭이 있지요. 닭장 안에 한 십여 마리 정도의 닭이 있었어요. 근데 닭을 잡아와서 닭백숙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닭장 안에 들어갔어요. 근데 닭들이 큰 덩치에 어른이 들어가니까 얼마나 화들짝 놀라든지요. 막 도망을 다닙니다. 근데 쟤들도 무서웠지만 저도 엄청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잡으려고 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근데 이 녀석들이 눈치가 빨라요. 제 마음이 두려움이 있다, 무서워한다 라는 걸 알자요. 닭들이 슬금슬금 오더니 제 다리를 쪼기 시작합니다. 화들짝 놀라서 닭장을 나왔습니다. 뒤에서 아이들이 막 웃었습니다. 다시 용기를 내서 들어가서 닭을 잡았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세상 권세가요, 우리가 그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아요. 우리가 두려워하잖아요. 이미 상대는 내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아요. 왜 두려워합니까? 상대가 나보다 더 세다고 생각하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또 상대가 내가 함께 하고 있는 자들보다 더 크게 보이니까 내 안에 두려움이 생기는 거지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했습니다. 정탐을 다 마치고 난 다음 정탐 보고를 했습니다. 보고의 내용이 뭐였어요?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라는 거였죠. 상대를 볼 때 크게 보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분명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더 크시다.
올라가자, 정복하자라고 했지요. 그러나 이미 마음의 두려움이 들어오자 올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성경은 말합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졌다라고 하지요. 불신앙, 믿음이 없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요, 영적인 세력을 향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분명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 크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그걸 원하셨어요. 분명 우리는 연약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함께 삼 년 동안 가르쳐 주시고 배워, 배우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배운 것을 실천하는 것, 그리고 영적인 세력들을 향해서 담대함으로 나아가서 그 귀신들의 그 권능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고 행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배우고 전하고 능력을 행하는 것, 이것은 예수님의 하시는 일이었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만드시고 열두를 세우셔서 이 일을 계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목적이 뭐라고요? 우리에게 짐을 주고 무거운 짐을 감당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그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텃밭을 아빠와 함께 일구면서 그 기쁨을 누리는 것처럼, 사랑을 경험하는 것처럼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면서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데 있습니다. 같이 누리는 그 기쁨, 그 자리를 함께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에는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합니다. 열두를 세우시고 라고 하는데 십육 절 함께 읽어요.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베드로에게는, 아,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십칠 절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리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십구 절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열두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를 만드셨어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다음 그, 그들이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열두 명의 동역자들을 세우셨습니다. 근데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세 절을 보니까 이름을 더하셨고 이름을 더하셨고 이름을 더하셨다라는 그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실 때 국가대표처럼 축구 선수들이 있죠. 그러면 각 포지션마다 공격수 또 중간 또 수비수가 있으면 각 포지션마다 최고의 선수들을 뽑았다면 정말 드림팀이 되겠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뽑으신 제자들 열두 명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격, 출신, 경력 다 다를 뿐만 아니라 형편없는 모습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뽑아 놓으셨어요. 제각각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합치러 가면 도무지 합쳐질 수가 없는 사람들을 모아 놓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시몬에게는 베드로, 반석이라고 하는 이름을 더하셨다. 다혈질이었지요. 또 마음이 앞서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을 더하셔서 반석과 같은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야고보와 요한, 그들에게는 우리의 아들, 얼마나 성격이 급했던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별명을 붙여주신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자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이들을 싹 불사르십시오, 심판하십시오 라고까지 이렇게 성미가 급한 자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에게는 어떤 별명이 붙었어요? 예수를 판 자러라. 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열두를 만드시고 창조하셨는데 그들의 모습이 최고가 아니라 각자의 모양 모양 다 달라요. 심지어 예수님을 파는 자를, 자신을 팔 자를 예수님께서는 제자 삼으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교회를 세우시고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그 뜻은요, 특별한 재능이 있는 사람들만 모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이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성도, 소중한 한 사람이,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필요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구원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될 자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이 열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지요. 아주 뛰어난 자들이 아니라 아무 능력도 없는 나를 부르셔서 교회 삼으시고 또 교회를 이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또 기도의 자리에 함께할 수 있도록 부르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여러분에게 이름을 덧붙여 주길 원하십니다. 베드로에게, 시몬에게 베드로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주신 것처럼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별명을 갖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아름다운 이름을 갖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결론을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를 세우셨습니다. 만드셨습니다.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신 그 목적이 있어요. 함께 하셔서 배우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전하고 권능을 행하는 그러한 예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한 교회가 되길 원하셨습니다. 각자의 모양이 다 달라요. 하나 되길 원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신 우리 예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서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눈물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도 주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지어가는 우리 성도들, 우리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